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 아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조금 무거운 주제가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여성 채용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성 채용이란 게 되게 좀 민감한 주제긴 한데, 근데 오늘은 내가 이 이야기를 꼭 해야만 했다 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야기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요, 2016년에 올라왔던 어떤 글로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니고 2016년에 올라온 글인데, 자기 아버지하고 큰아버지가 전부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일하고 있대. 그것도 4대 주요 그룹, 주요 계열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근데 추석이나 설날에 취업 이야기 같은 게 많이 나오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아버지하고 큰아버지가 둘 다 그 얘기를 한 거야. 대기업 입장에서는 솔직히 여자를 뽑을 이유가 요만큼도 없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큰아버지는 딸만 둘이거든. 근데 그 딸 둘 면전 앞에서 얘기를 한 거야. 그 누나들은 둘 다 서성한급 성적으로 교대를 갔다고. 뭐 나름 머리는 좋은 애들인데, 근데 뭐 우리나라는 뭐 남녀 평등이고 뭐고 남자가 충성하고 뭐를 떠나가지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태도의 차이를 꼽더라고. 남자는 기업에 충성을 하지만 여자는 기업의 배려를 요구한다. 내놔. <laughs> 이것 때문에 여자를 쓸 이유가 없다. 그래서 자기도 뭐 이제 임원하면서 되게 높게까지 올라간 사람 봤는데, 근데 보통 높게 올라간 사람들은 결혼을 안 하거나 아니면 뭐 이제 애가 없거나 아니면 남편이 벌이가 변변치 못해가지고 자기가 하드캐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여자들만 위까지 올라갔지, 나머지 뭐 써보니까 열심히 일을 안 하더라. 약간 이런 식으로 귀결이 됐거든요, 내용이. 근데 이 내용이 2016년에 나왔다는 거에 우리는 조금 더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야. 그 2016년에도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내놔라는 것들을 알고 있었고, 실제로 은행 쪽에서도 그 여직원들 채용을 차별을 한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그나마 내가 봤을 때 남자와 여자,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남자냐 여자가 아니냐, 일을 잘하냐 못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 근데 남자와 여자의 능력 차이가 벌어지는 쪽이 있고 벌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황 과장은 지금은 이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아버지 가업을 물려받고 있지만 전에는 약간 이제 그런 쪽 캐드 쪽으로 이제 일을 했거든. 그래서 그 캐드 회사 쪽에 가서 과장을 되게 빨리 달았어. 걔가 30살에 과장을 달았어. 밑에 직원들도 되게 많고 그랬는데 황 과장 밑에는 여직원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왜 여직원들이 많아? 그러니까 여자들이 일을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보통 그 일을 잘하는 애들이 뽑히게 돼 있어. 효율에 의해 가지고. 그래서 예를 들어 마트 캐셔 같은 것도 아주머니들이 잘한단 말이야. 그거는. 그렇단 말이야. 그리고 노가다는 뭐 아저씨들이 잘하니까 아저씨가 하겠지. 그지?
이런 효율로 흘러간대. 근데 남자와 여자의 능력이 그렇게 크지. 상대적으로 이게 누가 잘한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게 금융 쪽이거든. 그래서 특히나 보험 쪽은 아주매미들이 강세란 말이야. 막 보험회사 막 연도 대상 보면 거의 다 여자들이 다 받아가거든. 어떤 보험회사든. 근데 이런 게 별 차이가 없는데 은행권 내에서도 여자 뽑지 말라고 했거든. 그래서 그때 KB도 그랬어. KB도 그랬고 KB뿐만 아니라 하나금융지주도 똑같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벌금 물고 잡혀갔어요. 실형까지 받았어. 그래서 국민은행 같은 경우는 남자를 더 뽑으려고 여자의 점수를 낮춰가지고 그 인사팀장이 실형을 받았고 <laughs> 그리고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남녀 합격자를 4대1로 만들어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차별이다 해서 난리가 났었거든. 어차피 기업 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던 거야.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고 실질적으로 여성에게 더 좁은 대기업 취업문으로 작년 대기업 남자는 67%, 여자는 32.7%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문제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30.7%가 5년 전에 비해서 3%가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성의 취업이 더 높아진 거 아닌가요? 더 잘 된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맞아. 여성 취업이 더 늘었지. 5년 전에 비해서 대기업이 더 늘었지. 근데 뭐가 문제예요? 라고 했을 때 왜 늘었느냐를 봐야 된다는 거야. 왜? 어떻게 해서 늘었는가? 2016년에도 기업에서 되게 기피하고 있었잖아. 기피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게 왜 늘어났어? 국가 차원에서 장려를 했거든. 여성을 고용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뭐 되게 여러 가지 있었잖아. 여러 가지 중에서는 그런 거 뭐 가산점 있지. 뭐 여성 창작자, 심지어 창작의 분야에서도 여자가 창작을 하면 가점을 줬어. 근데 이걸 가지고도 야, 이게 무슨 역차별이야 이러면서 따지고 드는 박고은 기자의 기사가 있었고, <laughs> 그리고 공공기관에서도 여성 가산점이 들어갔어. 여자라는 이유로 가산점이 들어갔단 말이야. 장애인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오히려 여자를 고용하면 만점을 주는 뭐 이제 조달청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신인도 평가, 그러니까 이런 게 오지게 많아가지고 공무원 같은 경우도 여자를 엄청 뽑았잖아. 그 경찰도 여경을 엄청 많이 늘렸고, 그래서 지금 와서 공무원은 여자들이 더 많아요. 여초 직장이 돼버렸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뭐 이제 고용평등법이니 뭐니 해서 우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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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택에 혜택을 줘갖고 넣었는데, 문제는 지금 그 직원들이 그렇게 여자를 뽑은 집단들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보라는 거지. 당장 공무원만 해도 지금 공무원들이 되게 빡친다고. 왜 힘든 건 남자만 하느냐. 남자만 하는 게 당연한 게 돼 있거든. 그리고 심지어 어디였더라? 충남이었나? 여기는 남녀평등이란 빌미로 어떤 병신 같은 제도를 했냐면 변기 숫자를 맞추게 됐어. 변기 숫자가 <laughs> 뭐냐면 <laughs> 남녀 화장실을 변기를 동등하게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거라서 여자 화장실의 대변기 수는 남성 화장실의 대소변기 수의 합 이상이 되도록 설치를 해야 된다. 이게 평등이래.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일이 됐냐면 남성용 변기 19개를 철거를 한 거야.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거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말했던 항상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 여성 인권운동이라는 게 사실은 여자를 바보로 만들고 있었다고, 여자를 우민화시키고 있었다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심지어는 축협에서는 어떤 일도 일어났냐면 여자 보고 소기표 붙이라니까 여자가 못 붙이는 거야. 근데 야, 근데 그건 네 일이니까 네가 해라라고 말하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남녀 평등을 빌미로 폭력의 수단으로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 축협 조합장은 어느 분야에서든 일을 하고 조합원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각서를 받고 들어왔던 부분이다. 자기들이 안 해봤다는 업무, 자기들이 힘든 업무 이거 다 빼달라고 하는 얘기 있는데 실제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잖아. 그리고 제주시에서도 결국에는 68년 만에 여성 소직제도가 처음으로 검토가 됐단 말이야. 별거 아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북한이 자주 하는 거 화전양면 전술이라고 하는 거 알죠? 그래서 겉으로는 이제 평화, 평화 이러면서 뒤로는 전쟁을 준비했다 이런 것처럼 그런 차별과 차이 속에서 어쩔 때는 맨날 야, 우리는 차별받고 있다, 차별받고 있다, 차별받고 있다 하다가 일단 뽑아서 열심히 그럼 일해야죠. 그러면 응, 그건 남자들이 하고 <laughs> 이런 식으로 여자는 그래도 된단 말입니다라는 게 우리 어딜 봐도 저변에 깔려 있잖아. 그런 식으로 이제 고용이 이루어진 거야. 그래서 지금 내 나이 또래 애들 보잖아. 그러면 여자들도 여자를 싫어해요. 여자들도 여자를 뽑기를 싫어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요새 뭐 이제 Z세대 애들이 진짜 락 스피릿 충만해서 뭐 일도 진짜 fuck you 하고 막 이제 걸핏하면 회사 때려치고 나오고 그런 애들인데도, 근데도 남자 여자 있을 때 여자들도 여자를 좀 서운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일이라는 게 그래, 남자를 쓰냐 여자를 쓰냐가 아니라 잘하는 놈을 쓰면 된단 말이야. 잘하는 놈을 쓰면 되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시장의 균형이 맞춰져 있는 걸 이거를 이제 어거지로 깨트려 버린 거지. 어거지로 깨트려 버린 rebounding이 이제 돌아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들은 거기에 대해 더 단합을 했고, 그지? 그리고 그걸 이용하는 협잡꾼들이 있었고, 결국 더 약해졌거든. 내가 항상 여자들이 약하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런데 결국에는 그런 이유로 인해 갖고 지금 조직이 점점 더 개판이 돼가고 있잖아요. 여초직장 돌아가는 거 보면 잘 돌아가는 거 여러분 잘 보기 힘들 거예요. 그게 실질적으로. 그런 식으로 돼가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나 같은 세대, sweet한 남 세대들 역시도 여자를 뽑는 걸 되게 기피합니다. 그리고 내 친구 얼마 전에 미친 게 법인 회사를 하나 차렸거든. 근데 걔도 이제 야, 그래도 경리는 여자 이쁜 애 뽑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경리도 아, 여자를 뽑아야 <laughs> <laughs> 걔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내 주변 다 그래요, 진짜. 다 그래. 심지어 여자마저도 여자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게 근데 문제는 내 세대가 지금 이렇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세대가 조금만 지나잖아. 10년만 더 지나잖아. 우리가 실세까지 올라가게 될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 그 다음에 아마 그때쯤 되면 이제 경기도 되게 안 좋아지겠지, 그지? 안 좋아지게 될 거고. 그리고 경기가 안 좋아지고 이게 힘들어지게 되면 그런 뭔가 이제 기업적인 측면에서 운영이나 이런 데서 풀 수밖에 없거든. 자율성을 존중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겠냐고. 그럼 그때부터 남자는 주구장창 뽑는 거야, 그때는. 맞잖아. 근데 따져보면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 게, 야, 내가 내 회사 일할 사람 뽑는데 그 국가에서 씨 남녀 고용 평등법이니 뭐니 말하는 것도 존나 웃기지 않냐, 그것도, 그치? 그런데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그리고 우리 세대가 끝나고 우리 밑에 애들은 더 맵다고 했잖아. 시간이 지나도 무조건 조직의 대가리는 남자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거의 웬만해선. 왜 그러냐면 남자들은 일에 미친 새끼들이거든. 그게 종특이 그렇단 말이야. 물론 여자들 중에서도 그런 애들이 있지만 여자들 중에서도 진짜 이까지 올라가려면 진짜 특출난 애들. 왜? 유리천장은 분명히 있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유리천정이 누가 만들어냈냐는 거지, 결국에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제는 유리 바닥이 이제 깨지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그 중학교 교재에서 그랬잖아. 나는 나쁜 남자가 아니야. 그걸 증명해 보이겠어 라고 말한 것처럼 실제로 여자들도 사장님 저는 트롤이 아니에요. 트롤년이 아니에요 라고 증명을 해야 되는 시대가 이제는 오게 될 거라는 거지. 당장은 아니겠지만 분명히 그런 시대가 올 수밖에 없어. 그리고 당장 지금 이제 편의점 같은 경우도 GS가 부동의 넘버원이었잖아. 지금 거의 다 따라잡혔어. 지금 CU한테. 근데 나도 왜 그러냐면 GS 이 사태 이후로 안 가지더라고. 나는 지금 물론 이마트를 가긴 하지만 <laughs> 이마트가 좋더라고 나는. 근데 GS 이상에 가기가 싫어. 그래서 GS를 가더라도 GS 커피는 맛있거든. 그거 먹을 때만 가. 웬만하면 안 가게 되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이 트롤 한 명을 잘못 쓰면 기업의 매출마저도 박살내버리는 <laughs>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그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깨지려면 결국에는 여자들이 잘해야 돼. 여자들이 잘해야지 이게 깨진단 말이야. 근데 지금의 형태로는 자기가 불리한 일이 있으면 이건 항상 차별이다 라고 말하는 이런 태도로는 그 어떤 것도 해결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개박살이 나지 않을까, 뭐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뭐 반박시엔 여러분 말이 맞고요. 뭐 나머지 좋은 의견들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